안녕하세요. 스마일컴쌤 조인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선배 GTQ포토샵 1급 교재 기출 유형 문제 1회 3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600 곱하기 400 픽셀 열고 진행을 할게요. 파일에 New 하셔서 오른쪽에 너비를 600, 400 픽셀이고요. 해상도 72 RGB white 맞춰서 Create 해주세요. 컨트롤 작은 따옴표 눌러서 눈금자 꺼내 주시고요. 먼저 저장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 파일에 Save As 해서 문서 밑에 GTQ 폴더에 수험번호 빼기 성명 빼기 3 PSD 파일 저장해 주시고요. 중간중간 중요한 거 하시고 나서는 꼭 컨트롤 S 또는 파일에 Save 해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 2번하고 틀리게 이 문제는 먼저 백그라운드를 깔고 시작을 합니다. 배경이라고 해서 꼭 배경색에다 까는 건 아니에요. 요 전경색에다가 깔게요. 6699cc 또는 69C 하셔서 OK 해주신 다음에 전경색을 채우는 단축키는 Alt Delete예요. 또는 Edit에 Fill에서 상단의 콘텐츠를 foreground로 맞춰서 Normal 100으로 하셔서 OK 해도 똑같습니다. 자, 1급 빼기 7을 열어서 blending mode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미지 눌러서 1급 빼기 7 해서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T에서 출력 형태에 맞게 배치해서 엔터 해주시자마자 여기서는 overlay 효과를 넣으래요. 오른쪽 Layers 패널의 Normal 부분을 누르시면 overlay 눌러서 그 다음에 layer mask를 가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씌워라. 출력 형태를 보시면 오른쪽은 보이고 왼쪽은 가려졌습니다. 하단에 네모의 동그라미 마스크 눌러서 Gradient mask로 할 거예요. 상단에 gradient든 classic이든 상관없습니다. 흑과 백인지 linear인지 보시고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왼쪽 부분이 가려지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급 빼기 8을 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 다 가지고 오셔야 돼요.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B, V 해서 출력 형태에 맞게 배치해 주시고요. 엔터.
여기다가는 텍스처화라는 필터를 적용을 해라. 필터의 필터 갤러리에 텍스처의 texturizer가 텍스처화입니다. 이 상태에서 거기다가 마스크를 씌워라. 하단에 네모의 동그라미 눌러서 gradient mask를 씌우래요. 근데 여기선 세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해라. 그러면 아래쪽이 검은색 클릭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가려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오른쪽에 이런 문양 보이죠? 이렇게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급 빼기 9 열어서 Fill in Grain 필터를 넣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1급 빼기 9가 뭔지 먼저 볼게요. 1급 빼기 제가 9를 열었습니다. 9를 열었는데 이 이미지가 구름 모양 shape 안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이걸 가지고 오지 말고 구름 모양 shape부터 진행을 하고 거기에 clipping mask 형태로 갖고 오셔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작업 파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Custom Shape Tool 눌러서 상단의 shape 역삼각형에서 이런 애들은 네이처에 있습니다. 네이처에 여기 구름 있죠? 구름을 더블 클릭해서 출력 형태에 참고하셔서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드래그해서 예. 그 다음에 드래그 했을 때 만약에 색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shape이 아니라 path여서 그래요. 이걸 꼭 shape으로 해주시고 stroke none으로 하라라고 했습니다. 하나 채웠고요. 채우자마자 거기에 1급 빼기 9에 보시면 오른쪽에 layer style이 있습니다. 예, 1급 빼기 9를 이미지를 가지고 그냥 구름 모양으로 해서 갖고 와도 되지 않냐 되지만 저는 이 clipping mask가 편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1급 빼기 9가 채워질 거예요. 그래서 이 구름에다가 이 stroke까지 layer style까지 적용을 해주시면 아주 편해요. Stroke 4 gradient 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FX 눌러 stroke를 눌러주세요. 4고 stroke outside고요. 컬러가 gradient 컬러예요. 편집 눌러서 좌측 하단 003300 030 해주셔도 되고요. 반대편 흰색이에요. <clears throat> 오케이, 이렇게 씌웠습니다. 아래쪽이 녹색이고 위에가 하얀색, 우리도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오케이 해서 이제 1급 빼기 9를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몽땅 다 가지고 오시면 돼요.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T 해서 이 구름 모양 안쪽으로 구름 모양보다 크게 덮는 정도로 해서 맞춰주시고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Flip Horizontal Enter 해주세요.
거기에 Film Grain 필터를 넣어라. 아까 가져오기 전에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필터의 필터 갤러리에 Film Grain 효과는 상단에 Artistic에 있습니다. Artistic에 보시면 Film Grain OK 해주시면 되고요. 이것을 이제 clipping mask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lipping하고자 하는 이미지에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Create Clipping Mask 눌러주세요. 그러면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출력 형태랑 똑같이 표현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1급 빼기 10을 열게요. 1급 빼기 10을 열어서 컨트롤 작은 따옴표 그리드 해제해 주시고요. 바깥쪽이 흰색이네요. 그러면 자동 선택 도구인 Magic Wand Tool 빈 공간 한번 누르시고요. 안쪽이 선택이 안 됐죠? Shift 클릭, Shift 클릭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상단의 tolerance가 지금 조금 32가 기본인데요. 한 50 정도로 해서 다시 한번 잡아서 Shift Shift 클릭 클릭 해주시면 조금 머리카락 안쪽까지 조금 잡힙니다. 머리카락이기 때문에 완전 세밀하게 잡히진 않아도 돼요. 반전시킬게요. 컨트롤 Shift I 누르셔도 되고요. 상단에 Select의 Inverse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컨트롤 C에서 작업 파일로 와서 컨트롤 V 해서 출력 형태에 맞춰 줄여주시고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Flip Horizontal 좌우대칭까지 해서 이렇게 맞춰주세요. 출력 형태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엔터 하자마자 1급 빼기 10은 Inner Glow와 Drop Shadow를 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FX 눌러 Inner Glow, Glow 내부 광선 눌러서 해주시고요. Drop Shadow까지 70, 77 오케이로 해주시면 끝. 자, 그 다음에 1급 빼기 11은 색상 보정이 되겠습니다. 파일에 오픈해서 1급 빼기 11이요. 컨트롤 작은 따옴표 해제하셔서 이것도 바깥쪽을 먼저 자동 선택 tool로 선택을 하시고요. Shift와 함께 안쪽도 이렇게 두 군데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 반전시킬게요. Select의 Inverse 하셔서 여러분들이 반전시키자마자 컨트롤 C에서 작업 파일로 와주세요. 컨트롤 V, 컨트롤 T 하셔서 출력 형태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맞춰주세요. 요 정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했는데요. 안쪽을 우리가 녹색 계열로 보정해라. 그리고 Drop Shadow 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먼저 drop부터 해도 돼요. FX 눌러 drop 해도 되고요. 아래쪽에 drop이 있습니다. Alt와 함께 Drop Shadow만 드래그 해주시면 drop만 따라옵니다.
자, 이때 빠른 선택 tool, Quick Selection Tool로 안쪽 부분만 잡아주세요. 왼쪽 대괄호 브러쉬 사이즈 줄이시고 안쪽 부분만 이렇게 잡아주세요. 너무 많이 잡힌 건 Alt와 함께 해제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을 우리가 녹색 계열로 보정을 할 거예요. 이 Adjustment로 쓸게요. 이미지에 Adjustment에 Hue Saturation으로 할게요. Hue Saturation 눌러서 녹색 계열입니다. 예, 일단 Colorize 체크해서 색상화 시켜주시고요. 한 110 정도가 녹색이에요. 예, 이 상태로 해서 그 다음 Saturation 값이 조금 낮아져 있습니다. 한 50 정도 맞춰주시면 오케이, 녹색이 됩니다. 컨트롤 D 해제, 예까지 맞췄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hape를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shape를 넣도록 할 건데요. 아래쪽에 보이면 먼저 그 구름 2, 선 형태로만 되어 있는 구름부터 넣을게요. Custom Shape Tool을 눌러서 상단에 이 구름 2 옆에 있는 구름을 더블 클릭해서 좌측 상단에 이렇게 그려주세요. 오른쪽에 조금 가려도 돼요. 그 구름의 아래쪽 값이 구름이 두 가지예요. 근데 하나 흰색이에요. 얘는 흰색 같지 않죠? FFFF00이에요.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FF0 또는 6자리 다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거기에 Drop Shadow 하고 불투명도 60으로 하래요. FX, Alt와 함께 Drop Shadow만 드래그 해주시고요. 상단의 Opacity를 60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동툴 눌러볼게요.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 빛입니다. 요 drop 있죠? 이 구름 있죠? 구름을 잘 선택을 해주세요. Alt. 여기서 Alt와 누르자마자 요 구름을 한번 복사를 해서 옆으로 가지고 와서 컨트롤 T에서 줄여주세요. 그리고 이 왼쪽에 안경 끼신 분이 뭐 구름을 이렇게 잡고 있는 거 형태처럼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얘는 흰색이에요. 썸네일을 더블 클릭해서 색상이 F6개예요. 또는 F3개. 예, 이렇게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했고요. 그 다음은 동영상 shape를, 그 다음은 자동차 shape를 할게요. Custom Shape Tool 역삼각형 눌러주시고요. 이 자동차는 심벌에 있습니다. 심벌에서 자동차 car 1, 차 1이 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드래그 하자마자 여기도 자동차예요. Gradient overlay 색깔이 있네요. FX Gradient Overlay 누르자마자 중간 편집창 눌러 여기서는 색깔이 두 개예요. 중간 거 하나 빼주시고요. 좌측 하단 9F3 엔터, 우측 하단 F60 엔터, 오케이 해주시면 주황색이 위에 돼 있고요. Drop Shadow까지 체크 해서 오케이. 이동 tool로 출력 형태 참고해서 배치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동영상 모양 할게요. Custom Shape Tool 역삼각형, 이렇게 동영상 모양 같은 거는 웹에 있습니다. 웹에 여기 Movie라고 되어 있어요. 더블 클릭해서 이 부분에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하자마자 색깔이 있습니다. 색깔은 0099FF, 썸네일 눌러 09F 엔터 해주시고요. Outer Glow예요. FX 눌러 Outer Glow 70, 0, 15 정도 오케이 해서, 너무 퍼졌나요? 뭐 이렇게 해도 틀린 건 아니지만 0 한 10 정도 할게요. 오케이. 이동 tool 눌러주시면 이런 식의 동영상 아이콘이 동영상 shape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shape들 다 했고요. 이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Type tool 누르시고요. 왼쪽 상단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알파 세대 쓰시고 엔터, 메타버스 시대의 주역 해서 컨트롤 A 눌러주세요. 여기서는 지금 굴림에 42, 33이에요. 그러면 일단 42로 할게요. 42 해서 했는데 아래쪽 애들이 조금 작아요. 33이에요. 33 엔터 해주시고요. 컨트롤 엔터가 완료예요. Gradient overlay 색깔이 3개가 들어갔습니다. FX 눌러 Gradient Overlay 눌러서 Gradient 편집창 더블 클릭해서 FF9900 한영키 바꿔서 F90 중간 부분 Color Chip 더블 클릭해서 066 마지막 CC33FF C3F 엔터 오케이 해서 보시면 위에가 핑크 맞죠? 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것 끝이 아니라 stroke와 drop도 있어요. Stroke 눌러서 이 흰색이에요.
Outside color고요. 흰색 해주시고 drop까지 맞춰서 오케이 해주시면 이동 tool 눌러주시고요. Create Warp도 해주시면 돼요. 자, T자 썸네일을 더블 클릭해서 상단에 Share 뒤에 Warped Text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fish예요. 예, fish 모양, 예, 이렇게 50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이동 tool, 예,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끝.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메타버스 Alpha Generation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자 tool 눌러서 쓰자마자 컨트롤 A에서 굴림으로 맞춰주세요. 굴림에 얘는 Arial로 맞춰주세요. AR, Arial의 Regular 18포인트예요. 18포인트 엔터 해주신 다음에 색상이 있습니다. 요 뒤에 있는데요. 그냥 저는 Properties의 컬러에서 할게요. F90 엔터. 여기서 절대 엔터 치면 안 돼요. 컨트롤 엔터로 해야 되겠고요. 단색이 조금 틀린 것 같네요. 컬러 부분을 036이에요. 036 엔터 했고요. 거기에 stroke 들어갔습니다. FX의 stroke 눌러 이 컬러는 CCC C 6개 해도 되고요. 회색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rc, 마이너스 arc가 되겠죠. 상단에 Create Warped Text에 arc를 일단 해주세요. 위에가 둥근 게 아니라 아래쪽이 둥굽니다. Bend 부분에 한 마이너스 한 30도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오케이. 해서 이동 tool로 출력 형태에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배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두 개 남았네요. 또 다른 일상의 기록 부분 입력을 할게요. 타이틀 눌러서 빈 공간 눌러주시고요. 쓰자마자 컨트롤 A 해서 돋움이 되겠습니다. 돋움 16포인트가 되겠고요. 거기도 단색이 들어가네요. 오른쪽에 Properties의 컬러에서 3, 0, 한영키 F 해서 컨트롤 엔터가 완료예요. 여기도 stroke인데요. Gradient stroke 되겠습니다. FX의 stroke 2예요. Outside. 근데 컬러가 아니라 gradient stroke예요. 눌러서 왼쪽 하단 6FF 66FFFF 또는 오른쪽 하단 FF6633 다 6개 full로 입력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글자 위에 빨강 여기까지 됐어요. 해서 이동 tool로 출력 형태에 참고하셔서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텍스트 입력할게요. 우측 하단에 AR 영어로 입력하자마자 컨트롤 A에서 Times New Roman이에요. Roman Regular 20입니다. 컨트롤 엔터 해서 여기서 색깔이 두 개가 들어가네요. 더블 클릭해서 흰색이 XR 직전 앞에 까지가 흰색이에요. 오른쪽 컬러 흰색이고요. 나머지 슬래시부터 마지막 슬래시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F90, FF9900 주황색이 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해서 stroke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Stroke 2가 되겠고요. Gradient stroke 아니에요. 단색 stroke 3, 0, 6, 3, 3, 0, 0, 6, 6 보라 색깔 이동 tool 하셔서 출력 형태에 참고해서 요 글씨들 이렇게 배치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중간중간 계속 파일에 저장, 파일에 저장 하셨었어야 돼요. 예, 중간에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했고요. 다 하셨다면 먼저 JPG 저장할게요. 파일에 Save As 해서 하단에 JPG 나와야 되는데 없으시면 그냥 Save Copy 해주세요. Save Copy 하셔서 형식 누르시면 JPG 나오는데 카피 앞에 있는 공백까지 깔끔하게 지워주시고요. JPG 옵션 High 정도 맞춰주시고요. 이제 이미지 사이즈를 10분의 1로 줄일게요. 이미지의 이미지 사이즈 오른쪽이 픽셀인지 0을 하나 줄여서 60, 40인지 자, 파일에 Save까지 해주셔서 시험장에서 전송까지 해주시면 돼요. 이 PSD 파일은 끝날 때까지 끄지 마시고요. 뭔가 중간에 좀 잘못됐다라고 하시면 컨트롤 G 하셔서 되돌려서 다시 수정하고 JPG 먼저 저장하고 10분의 1로 줄인 PSD까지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